최근 우리나라 출판 시장에서는 소설 파친코가 화제입니다. 미국에서 이천십칠 년에 출간돼서 전미 도서상 후보에 오르는 등 상당히 화제를 불러일으켰고요. 또 뉴욕타임즈, 영국 비비씨 등에서 올해의 책으로 꼽았던 책이 바로 소설 파친코였죠. 대단한 독서광이었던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도 이 책을 추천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팔 년에 문학사상사에서 책이 출간이 됐습니다. 미국에서는 화제가 되긴 했지만 출간되자마자 우리나라에서는 커다란 화제를 불러 모으지는 못했는데요. 그러다가 오티티 플랫폼 드라마로 제작이 되고 방송이 시작되면서 역주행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사월 초순까지 소설 파친코는 국내 주요 서점에서 종합 일 위를 차지할 만큼 대단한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월 십삼일 갑자기 주요 온라인 서점에서 소설 파친코 판매가 중단이 되었습니다. 절찬리에 판매 중인 책이 판매 중단되는 유례 없는 사태, 대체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천십팔 년 문학사상사에서 출간된 파친코가 유례없는 판매 중단 사태를 맞이하게 된 이유는 한국어 판권 계약 연장 여부가 불투명했기 때문입니다. 출판사 관계자는 파친코 판권 계약 종료일이 사월 이십일일인데 재계약 여부를 작가와 논의 중이지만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태다라고 밝혔습니다. 재계약 여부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증쇄 여부를 결정할 수 없다. 그래서 절판이란 표현보다는 일시 품절이라는 표현이 더 적합하다라고 밝혔는데요. 출판사는 이천십칠 년 작가와 한국어판 출간에 대한 오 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민진 작가의 인기가 워낙 급상승하다 보니까 미국 현지에서도 이민진 작가의 저작권사가 변경이 됐습니다. 공교롭게도 그 상황에서 한국의 계약 기간 종료와 맞물리면서 계약 연장이 순조롭지 않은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솔직히 출판계에서는 이 책의 출간 기회가 다시 문학사상사에게 돌아갈 수 있을까 약간은 회의적입니다. 소설 파친코는 재미 한국계 소설가 이민진 작가의 장편 소설입니다. 일제 강점기로부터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르기까지를 시대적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사 대에 걸친 제일동포 자이니치의 힘겨운 삶을 다룬 이 소설을 원작으로 드라마가 만들어졌죠. 윤여정 배우가 주인공 선자 역을 맡으면서 몰입감 넘치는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서 낯선 땅을 선택한 주인공의 삶에 대한 의지와 희망이 이 작품의 주제이지만 일제에 의한 쌀 수탈 문제라던가 또는 위안부 문제, 강제징용 문제, 또 조선인 학살의 문제, 소설에 이어서 드라마까지 호평을 받게 되면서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가 이 파친코를 일제강점기 한국 역사를 알려나가는 캠페인에 돌입했는데요. 일본은 드라마 파친코의 세계적인 인기에 탐탁지 않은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제목으로 사용된 파친코, 운명을 알 수 없는 도박이다 라는 면에서 재일교포들의 삶을 상징하는 은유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파친코는 편견으로 점철된 타국에서 재일교포들에게 성공을 보장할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이었다고 그럽니다. 삶은 모두에게 가혹하고 고통이겠지만 일제강점기에 일본으로 건너간 조선인들에게는 더욱더 가혹했습니다. 선자, 선자의 어머니인 양진, 그리고 선자의 손윗동서인 경희, 소설의 세 여성이 등장을 하는데요. 강인한 어머니의 모습이자 아내로서 역사의 수레바퀴 아래서 정말 그들의 삶이 얼마나 치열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설 파친코를 통해서 자이니치의 고단한 삶을 그려낸 이민진 작가, 아마 사정은 조금 나았을지 모르겠지만 재미교포였던 자신 부모와 또 자신의 삶이 이 작품 속에 녹아 들어가 있을 겁니다. 디아스포라로서의 운명, 그리고 작가 자신이 미국에서 이민자로서 살면서 겪어야 했던 그 고통, 성공한 삶을 얻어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노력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 작품 속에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방대하게 펼쳐진 책들 사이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당신을 위한 스마트한 길라잡이 홍순철의 북 내비게이션, 오늘 목적지는 일제강점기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사 대에 걸친 가족사가 펼쳐지는 소설 파친코였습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북 내비게이터 홍순철이었습니다.